여자가 등장한다. 여자는 느닷없이 스트레칭을 하다가 다리에 쥐가 났는지 앉을 곳을 찾는다. 다행히 마침 옆에 의자가 있다. 근데 의자에는 종이가 놓여 있다. 그 종이에는 앉지 마시오라고 적혀 있다. 하지만 여자는 글을 읽을 줄 몰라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바닥에 던져버리고 자리에 앉는다. 인성에 문제가 있다. 지쳤던 여자는 의자에 앉아서 스트레칭도 하고 춤도 추면서 다양한 생쇼를 펼친다. 춤이 만족스러웠는지 이제 그만 일어나려고 한다. 어? 그런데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여자는 당황해한다. 한두 차례 더 시도해보겠지만 실패하고 만다. 이때 마침 옆집에 사는 모자라게 생겼지만 똑똑한 똑똑이가 옆을 지나간다. 다행이다. 똑똑이는 모르는 것이 없으니 여자를 의자에서 떼어낼 수 있을 것 같다. 여자는 똑똑이를 부른다. 그리고 자기가 처한 상황을 굳이 말로 안 하고 몸으로 표현한다. 그걸 또 알아듣는 똑똑이다. 역시 똑똑하네. 상황을 파악한 똑똑이는 책을 펼쳐서 이리저리 살펴본다. 그때 책에서 뭔가를 발견한 똑똑이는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피다가 마침 판자를 발견하고 그 판자를 지렛대로 이용해서 여자를 의자에서 떼어내려고 한다. 이차, 이차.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아휴, 실패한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서 곰곰이 방안을 생각해본다. 한참을 고민하다가 뭔가 묘안을 발견하고 곧장 실행하기 위해 일어나려고 한다. 하지만 똑똑이도 의자에 붙어버리고 만다.
이때 아랫마을에 사는 근육남이 등장한다. 근육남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 의자에 앉아있던 두 사람이 근육남을 발견하고 자신들을 의자에서 떼어내달라고 부탁한다. 근육남은 근육을 어필하면서 쭉 자기만 믿으라고 으쓱댄다. 근육남은 두 여자를 의자에서 떼어내 보려고 노력한다. 자, 이차, 으차. 그러나 실패한 것 같다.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다. 근육남은 힘을 모으기 위해 팔굽혀펴기를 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고 하기엔 아직 부족해 보인다. 여섯, 오케이, 일곱, 아, 좋았어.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다. 다시 한번 두 여자를 떼어내 보려고 시도한다. 하지만 운동에 힘을 다 써버려서 실패하고 만다. 에휴, 그러게 왜 괜한 짓을 해가지고. 실패한 근육남은 돌아가려고 한다. 그런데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근육남도 붙어버렸다. 세 사람이 처량하게 앉아있던 그때 뒤쪽에서 근육남보다 힘이 더 세 보이는 부자가 등장한다. 부자는 자기랑 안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지폐를, 그것도 위조 지폐를 팔랑거리면서 거들먹거린다. 부자는 돈을 부채처럼 팔랑거리면서 자신 사람들에게 돈을 자랑한다. 의자에 앉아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잊은 채 돈을 달라고 달라붙는다. 그러나 부제는 얌체 똥자루 같이 돈을 주머니에 넣어버린다. 약이 오른 사람들은 부자를 의자에 앉힐 음모를 꾸민다. 사람들은 부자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수군거리자 자기에게 관심을 갖지 않자 궁금해진 부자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본다. 이때 똑똑이가 부자를 의자에 앉혀버린다. 에이! 결국 부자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때 뜬금없이 강도가 등장한다. 그런데 이 강도 어디가 좀 많이 어설프다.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란 멍청이, 아니 강도는 정신을 차리고 총을 사람들에게 겨누며 다가간다. 강도보다는 총을 보고 깜짝 놀란 사람들은 손을 번쩍 들고 강도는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한다. 그러자 근육남은 몰래 일어나서 강도를 때리고 의자에 앉혀버린다. 강도는 도망가려고 일어나 보지만 의자에 붙어버렸다. 다음은 이 마을에서 용하기로 소문난 무당이 등장한다. 교회에 무당이 와도 되나? 여기 교회인데. 사람들은 무당을 보고 의자에서 떨어지게 해달라고 굿을 해달라고 싹싹 빈다. 사람들의 부탁에 관심이 없던 무당은 부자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자 무당은 부탁을 받아내고 굿을 할 준비를 한다. 굿할 장소를 이리저리 살펴본 무당은 하필이면 의자가 마음에 들었는지 의자에 올라간다. 자, 으차. 무당은 아기 동자와 조상들에게 기운을 받을 모양인지 두 팔을 번쩍 들고 숨을 크게 들이마신다. 기운을 다 받은 듯한 무당은 이제 굿을 하기 위해 뜀박질을 하는데 아플싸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믿고 있던 무당도 의자에 붙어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본 사람들은 절망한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난 뒤 사람들은 각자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노력한다. 이차. 그랬더니 오! 오! 실패하고 만다. 아휴, 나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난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이제 좀 편해질 줄 알았는데 난 이제 끝이야. 재수없게.
분명 빠져나갈 방법이 있는데. 2 더하기 2는 8, 3 더하기 3은 1. 그래, 나의 이 똑똑한 머리로 반드시 찾아내고야 말겠어.
으라차차차! 이 세상에 내 힘으로 못할 건 없어. 아까 내 힘이 빠져서 못한 거지만 내 힘으로 빠져나가고야 말 거야. 살려주세요. 이봐, 돈이야. 돈이라고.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나 좀 살려줘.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디냐고. 제발 나 좀 살려줘.
아, 천지신명님, 아기동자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조상님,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를 이 의자에서 뚝 떼어주소서. 비나이다. 에휴, 저도 잘 살아보고 싶었는데 세상엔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더라고요. 나는 계속해서 실패했고 결국 이 지경까지 와버렸어요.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요. 사실 제가 원해서 이렇게 된 게 절대 아니라고요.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이때 앞마을에 사는 전도사가 등장한다. 사람들은 누군가 나오자 고개를 들고 전도사를 쳐다보지만 실망하고 한숨을 내쉰다. 아휴, 누구 하나 전도사에게 관심이 없다. 전도사는 성경을 피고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한다. 그러나 그들은 전도사를 무시하고 멸시한다. 전도사가 가슴 아파하며 서 있는데 강도가 뒤에서 조심스레 전도사를 툭툭 친다. 툭툭. 강도가 관심을 보이자 감격한 전도사는 강도에게 복음을 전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부터 인간이 죄를 지은 일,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그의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일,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일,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구원을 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까지 복음을 다 들은 강도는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전도사와 영접 기도를 한다. 그리고 전도사가 손을 잡아 일으키자 강도는 의자에서 일어난다. 오! 의자에서 일어난 강도를 보고 놀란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기로 한다. 전도사가 한 명씩 일으켜 세우자 의자에 앉아있던 사람들은 의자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와! 그렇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는 것이다. 예수님은 믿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다. 할렐루야!